이제는 듣기도 지겹습니다. 모두가 다 알다시피 나이 들면 근육 감소합니다. 그리고 중년되면 더 급격하게 감소하고 특히 하체 근육이 더 많이 감소합니다. 지금처럼 가만히 있으면 엉덩이, 허벅지 근육 다 빠지고 나중에는 걸어다니기도 힘듭니다. 그러니 지금 당장 스쿼트 하세요. 뭐 스쿼트, 또 스쿼트 우려먹냐? 고 생각하면서 나가시기 전에 잠시만 10초만 들어보세요. 스쿼트 좋은 거 어린아이부터 노인까지 모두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당장 일어서서 스쿼트 하나 해보세요. 엉덩이가 무릎보다 밑에 내려갔나요? 내려가면서 허리 아치 자세가 유지되었나요? 내려가면서 무릎에 통증이 없었나요? 힙힌지를 느끼면서 올바른 근육에 부하를 줬나요? 여러분이 부상 걱정 없는 올바른 스쿼트를 할 수 있었나요? 완벽한 스쿼트를 하셨다면 훌륭합니다. 영상 여기까지 보시고 나가시면 됩니다. 만일 스쿼트 한 개 하는데 제대로 된 자세로 못하고 통증이 있으시다면 이번 영상 꼭 끝까지 보고 통증 없는 스쿼트 꼭 배워서 하시길 바랍니다. 스쿼트와 효과는 비슷하지만 자세 잡기는 훨씬 쉽습니다. 오늘 배운 운동 계속하시면 엉덩이, 허벅지 근육 빠지긴커녕 탄탄해지고 친구들이 걷기도 힘들 때 달려다닐 겁니다. 그게 뭐냐고요? 바로 와이드 스쿼트입니다. 여러분에게 건강하게 오래사는 방법을 전하는 무병장수입니다. 오른쪽 하단에 구독을 누르시면 앞으로도 여러분의 무병장수를 위한 알찬 정보를 쉽고 간편하게 얻으실 수 있습니다. 와이드 스쿼트는 간단합니다. 그냥 스쿼트 자세에서 발을 어깨 너비보다 1.5배 정도 넓게 벌린 뒤에 스쿼트를 하시면 됩니다. 참 쉽죠? 그래도 더 자세히 배워보겠습니다. 우선 다리를 어깨 너비보다 넓게 벌립니다. 이때 양발은 각각 45도 정도로 밖으로 향하게 합니다. 발 사이 간격이 넓어질수록 자세가 안정적이고 무릎에 힘이 덜 들어가 무릎에 무리가 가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깨 너비 2배 이상 다리를 벌리면 고관절에 무리가 갈 수 있으니 자신에게 적당한 너비를 찾는 게 좋습니다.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천천히 무릎을 굽힙니다. 이때 무릎의 방향이 엄지발가락을 향하도록 내려갑니다. 무릎이 발끝선을 나가지 않도록 신경 쓰면서 내려갑니다. 무릎이 발끝선을 나가게 되면 무릎이 과도하게 힘을 받게 되어 무릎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허벅지가 지면과 수평이 될 때까지 내려갑니다. 많이 내려갈 수 없다면 힘 또는 유연성이 모자라서 그렇습니다. 무리해서 수평까지 내려가려 하지 말고 매번 운동할 때마다 조금씩 가동 범위를 늘려줍니다. 호흡을 내쉬면서 허벅지 안쪽에 힘을 주면서 올라옵니다. 운동하는 내내 팔의 위치는 교차하여 어깨를 잡고 있어도 되고 앞으로 쭉 내밀고 있어도 괜찮습니다. 앞으로 내밀고 있으면 균형 잡기에 좋으니 처음에는 앞으로 내밀고 연습해보세요. 올바른 스쿼트를 위해서는 무릎에 과도한 힘을 주지 않고 허벅지와 고관절에 힘을 쓰는 것을 익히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 와이드 스쿼트는 자세 특성상 무릎에 과도하게 힘을 주기 어려워 스쿼트보다 쉽게 자세를 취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관절에 무리도 훨씬 적게 갑니다. 반면 스쿼트 할 때 필요한 힘을 쓰는 방법을 익힐 수 있습니다. 와이드 스쿼트를 하면 스쿼트를 배우기 더 쉬워지고 또 굳이 스쿼트까지 하지 않아도 스쿼트를 한 것과 동일한 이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와이드 스쿼트, 오늘부터 매일 5분만 5개씩부터 시작해보세요. 일주일만 해도 달라진 여러분을 만날 수 있을 겁니다. 스쿼트는 프로 선수들조차 코치를 옆에 붙여가며 계속 피드백을 받는 어려운 운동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너무 쉽게 스쿼트를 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스쿼트의 장점을 포함하고 있지만 혼자서 영상으로도 쉽게 배울 수 있는 와이드 스쿼트를 배웠습니다. 오늘 배우신 내용을 기억하시고 매일 5분씩 꾸준하게 하나씩 늘려간다면 튼튼하고 강력한 하체 근육을 가질 수 있을 겁니다. 어려운 운동을 해야 많은 근육을 얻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매일 조금씩 꾸준하게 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이를 명심하시고 하체 근육을 꼭 키웁시다. 하체 근육은 여러분을 건강하게 만들고 이는 여러분의 삶을 더욱 활기차고 행복하게 만들어줍니다. 적절한 식단과 함께 앞에 운동을 지속하시면 건강하게 오래 사실 수 있을 겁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오른쪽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에도 건강하게 오래 사는 방법을 쉽게 배울 수 있습니다. 모두 무병장수합시다. 감사합니다.